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닉의 강좌 소닉입니다. 아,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전략은 아, 정말 깜짝 놀랍니다. 제목만 들어도 깜짝 놀라요. 에, 가스할망구? 에, 가스할망구 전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우선 뭐 가스할망구 전략은 이름부터 특이한데 에, 저그의 가스가 어, 정말 이 전략의 큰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소닉 엽기 전략이 뭔데요? 나 그건 알아. 나 그거 그 엽기 전략 그건 알아. 삼드론. 삼드론 러시. 삼드론만 해가지고 러시 가는 거. 네? 네, 저 방송 끄고 스타 방송 봐요. 전설의 삼드론. 가스할망구? 가스할망구 뭔지 알지? 구발해가지고 가스를 부숴. 그럼 상대는 구발이 아니라 구드론인 줄 알거든요? 그래서 계속 구발, 어? 그 저글링 모아가지고 공격하는 거 아닙니까? 가스할망구? 내가 저번에 ladder에서 쓰려니까 어? 사람들이 어 이게 뭐냐면서 막 그랬었잖아. 제가 그때 ladder에서 그래서 썼잖아요. 그래, 그래서 내가 그때 가스, <laughs> 가스 부순 건데? 아니 근데 아무도 못 알아주더라고. 그래서 가스 부수고 바로 링 가소던 건데 사람들이 가스를 부수냐면서 아무도 안 알아봐줘서. <laughs> 드르드드드드드. 이거 한 판 하고 가야겠다. 아, 유소나? 랜덤충이네. 아, 아. 가스 할망구 가? 근데 그것도 약간 타이밍이 맞아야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알면서 모르는 척이야. 따다다다다다, 따다다다.
빰. 음. 왠지 저그 같은데? 가스할망구 간다. 근데 눈치챌 것 같은데? 제발. 아, 왜 이렇게 느리냐, 근데?
If I let you know, if I let you in, you can't hold me down. No, don't hold me down, no. Stars can't show to lead you the way. If you want to know, you have to forgive me. You take me right there, back to you, you.
바로 안 된 줄 알았죠?
Stand by you. If the sun goes down, stand by me.
이야, 나이스! 나 이타! 개좋죠, 가스할망구. <laughs> 통했네? 음. 리플 한번 볼까? 야, 이십, 이십일 점! 야, 이십일 점 올랐다고? 개꿀이구만.